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제 확실히 가을인가 봐요.
맞습니다.
아주 그냥 아침에는 비 그치고 나더니 막 갑자기 추워져 갖고 이제 가을이에요.
네.
쓸쓸하기도 하고, 그쵸? 한 해도 다 가고 참
선생님, 일단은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명절. 우리는요, 명절이 안 반가운 사람들이야.
혹시 선생님도요?
정말.
저도요.
아, 그럼 당연하죠.
<laughs>
명절이 진짜로 안 반가워요. 돈은 돈대로 쓰고, 몸은 몸대로 피곤하고, 피곤하니까 또 코로나 걸려서 죽을 똥 살똥하고, 아주 파란만장했어요.
네. 예. 네.
응, 응,
맞습니다. 사실 명절 이렇게 또 지났는데 오늘 또 그래서 제가 전에 찍던 걸 이어서 바통을 받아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응. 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하반기 양띠 분들의 어떻게 보면 이제 월별 운세죠.
네, 네. 월별로 했으니까 월별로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쵸? 네,
그래서 25년 양띠 분들 몇 월생 분들이 좀 대박이 나고 몇 월생 분들이 뭘 조심해야 될지 한번 또 읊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일단은요, 제가 제 유튜브에 댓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번번이 한 20명 정도는 꼭 물어보는 말이 있어요.
네. 네. 뭐예요?
양력이냐고, 음력이냐고. 예. 근데 무속인들은요, 거의 평균적으로 거의 다 음력으로 말을 합니다.
네.
달도 마찬가지로 음력으로 말하고요.
네.
왜냐면 달력의 기운, 그러니까 달의 기운이 달은 음기이기 때문에 달의 기운으로 갖고 그런 영적인 기운을 느끼기 때문에 양력보다는 음력으로 말하는 게 더 정확하기 때문에 음력으로 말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양력이냐고 음력이냐고 그거 묻지 마시고요. 음력입니다.
맞습니다.
앞으로 쭉 계속 음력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는 안 맞는데요? 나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요?
네.
말씀드리지만 다 똑같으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럼요, 달라요. 태어난 날이 다르잖아요.
네.
날이 다르기 때문에 그 날마다 괜찮은 사람은 괜찮고 유난히 타는 사람은 또 타요.
네.
그래서 무조건 다 좋다. 어떤 분이 그랬더 유튜브를 봤더니 모든 사람이 다 좋다 그러던데 나는 하나도 좋은 게 없다.
그렇죠.
구라다.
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네. 좋습니다.
그게 일마다, 태어난 일마다 또 달라요.
네.
아무리 봄이라도요. 2월 초와 2월 말은 확연히 다릅니다.
네.
기온상도 확연히 다르고, 그러니까 밖에 보이는 분위기도 달라요.
네. 음. 네.
꽃들도 2월 초에는 안 피었어도 말에 가면 이파리가 뽀쪽뽀쪽 나서 푸릇푸릇하고 생긴다고요.
네. 네.
그렇듯이 내가 며칠에 타고났냐에 따라 정확하게 나오는 거지, 월로 얘기했다고 아 아니라고, 나는 그 전혀 아니라고 구라라고 좀 그러지 마세요.
네. 음. 네. 어.
어떻게 2월 1일부터 해서 30일까지 다 얘기를 하고 1월 1일부터 30일까지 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네.
그런 게 다 궁금하시면 오셔갖고 직접 상담을 하셔야 정확하게 나오는 거지, 달로 갖고 얘기하는 건요, 어떠냐면요, 외관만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사람들 인상이 있잖아요.
네.
인상이 있어 부드러운 사람도 있고 딱딱한 사람도 있고 차가워 보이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그렇듯이 외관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2월의 특성이 그렇다는 얘기고 3월의 특성이 그렇다는 얘기지, 그게 다 그렇다.
네. 음.
그러면 뭐 양띠의 2월생들은 다 똑같아요? 아닙니다.
그렇죠.
쌍둥이들도 똑같은 날 똑같은 시에 타고났어도 다릅니다.
네.
살아가는 방법이 완전 달라요.
어.
그러는데 시로 쪼개고 분으로도 쪼개서 얘기를 하는데 그걸 어떻게 달로 갖고 얘기를 하는 걸 갖고 구라라 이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로 이렇게 하는 거는 되도록이면 좀 희망적인 소리를 하고 안 좋은 건 걸러서 얘기를 하고 그러는 거지, 무조건 초질간 다 나쁩니다, 당신 죽습니다, 큰일 납니다, 뭐 이런 소리를 하면 안 그래도 우울해갖고 뭔가 희망을 잡자고 보시는 분들이 더 비참해질 거 아닙니까?
어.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희망적인 얘기를 해주고 잠시라도 봐서 마음의 위안을 얻으시라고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네. 음.
다 좋다고 얘기하는데 좋은 게 하나도 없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또 저는 달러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3월, 6월, 9월, 12월생들은 같은 토기운이라서 몰아서 한꺼번에 끝부분에 얘기를 해드려요.
네. 네. 음. 네. 음.
근데 안 한다고, 왜 넘기냐고, 왜 우리가 그렇게 나쁘냐고 이렇게 묻지 마세요.
그렇죠. 네. 음. 음.
반드시 합니다.
네.
빼놓겠습니까? 다 얘기를 해드리죠.
네.
그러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봐주시면 끝부분에도 나오니까.
음.
오늘은 진짜 제가요, 이 얘기를 하려고 딱 벼르고 지금 앉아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그러니까 마음에 들어서 보시면 좀 끝까지 좀 신청 좀 해주시고요.
네.
예, 없다고 하지 마시고요. 뭐 끝을 봐야 뭐 있는지 없는지 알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예, 제발요. 부탁이니까요. 네. 제발 부탁이니까 네, 제발 좀 <laughs> 정말 우리도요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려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도요 코끼리 뒷다리 잡는 심정으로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무슨 <laughs> 뭉퉁그리로 얘기를 하는데 그 어떻게 디테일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기운에 그래 봄에 태어난 사람은 이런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뭉퉁거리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양해 좀 부탁하시고 제 말씀을 듣고 희망을 갖고 올 한 해도 끝까지 결실을 잘 맺고 그나마 위안이 됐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양띠 이제 을사년 하반기 이제 몇 달 안 남았죠.
좋습니다. 네. 네.
몇 달 안 남아도 그래도 뭐 올해를 잘 결말을 잘 맺고 가야 또 내년을 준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양띠인 분들 일단은 삼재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은 그걸 이제 복삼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악삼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평삼재라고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꼭 내가 이게 맞다라고 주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양띠인 분들은 원래로 놓고 보면 복삼재로 들어온 거 맞습니다. 맞기는 한데 근데 이제 해운년 운기로 놓고 보면 어떻게 했냐면 너무 음기가 강한 해다 보니까 정말 다 깜깜한 밤에 아주 시리게 떠있는 달과 같은 해예요. 그러니까 되게 아주 몽환적이죠. 그리고 또 밤에 깜깜한 밤에 아무도 없는 깜깜한 밤에 달빛 밑에 뭐가 있습니까? 귀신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귀신의 조화가 심한 해예요. 그런데 이 양띠인 분들은 그런 것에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유난하게 양띠인 분들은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이 많고 까칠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양띠인 분들은 근심 걱정이 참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쓸데없는 걸 갖고 아주 그냥 근심을 하고 걱정을 하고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이제 그러는 사람이 원체 많아. 그런데다가 또 자존심은 또 엄청 세요. 그래서 남한테 또 지기도 싫어한다 말이야.
네.
그럼 이제 얘기를 하고 살면 되는데 얘기를 또 안 해.
얘기를 하면 자기한테 마이너스가 될까봐. 그래서 어떻게 하던 감추고 혼자서 끙끙거리고 이러는 성격을 갖고 있으니까 유난히 남들보다는 아주 신경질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다가 또 그런 한편으로 놓고 보면 뭔 한 가지 일을 시작하면 아주 뽕을 뽑습니다. 아주 끝까지 죽기 살기로 지 몸 망가지는지 모르고 아주 그냥 열심히 어쨌든 그 결과를 보려고 그렇게 하는 성향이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 몸이 건강하지 않은 분들이 많아. 건강하지 않은 분들이 많아서 올해는 유난히 딸리 이제 올 해운년의 운기로 놓고 보면은 이제 양띠들이 올해 그러니까 유난 딸리 괴로워.
음, 네.
몸수전이 괴롭다고. 그래서 몸이 아프신 분이 많고요. 또 그런 한편으로 또 그러니까 몸이 아프니 어떡하겠어. 무기력하겠지.
네.
무기력하니까 만사 의욕도 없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희망이 사라지겠지.
음,
그러니까 우울증이 오고 공황장애가 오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멀리하고 나홀로 운동형으로 돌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음, 음,
무조건 다니던 직장도 때려치고 그냥 집에서 문 꼭 닫고 꼭 들어앉아 있는 사람도 많고, 또 직장도 때려친 사람도 많고, 내 집은 내 상황이 어떠냐면 어디에 갇혀 있는 사람이 많아.
네. 네.
그래서 아픈 사람이 많다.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해요.
네.
그래서 그렇기는 해도 이제 올해도 어쩌거나 저쩌거나 이제 다 기울어 갑니다.
그쵸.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음력으로 놓고 보면 10월이요, 11월이요 이렇게 해서 몇 달 안 남았어요.
음,
양력으로 놓고 나도 이제 두 달밖에 더 남았습니까?
음,
그러니 어쨌든 힘든 시기는 그럭저럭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있어요.
네.
넘어가고 있고, 그러니 하반기로 가서 내년 이제 운기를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10월, 11월 달에는 9월 달하고 이렇게 분들은 유난히 더 우울할 거예요.
음,
계절적인 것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이게 이 조상이 많이 움직이는 해요. 유달 딸리 9월은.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을 더 많이 받아서 잠도 푹 못 자고 비몽사몽 그냥 눈을 뜨고 있어도 꿈꾸는 것 같고 그렇듯이 조금 이렇게 마음이 많이 심란하고 그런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음, 네. 음,
그래도 그런 안 좋은 것도 다 지나가게 마련이고, 밤이 지나면 반드시 새벽이 오듯이 그런 안 좋은 일도 들어오는 삼재에 일단 두들겨 맞았으니 내년에는 훨씬 더 양기가 강하게 들어오니 그렇게 나한테 축축하게 내려앉아 있던 그 우울증과 우울감 같은 안 좋은 기운들은 많이 마른다고 보면 돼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어차피 올해는 기운적으로 눌려서 내가 뭐를 못하는 걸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엎어진 김에 쉬어간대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쉬시고 나를 좀 이렇게 돌아다 보시고, 나를 조금 내려놓고 이렇게 나 자신을요 좀 제3자처럼 좀 내려놓고 돌아다 보고 그렇게 해서 내년을 준비하시면 내년은 아 그렇구나, 내가 복삼재 맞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두 달 남은 이 두 달 남은 거 잘 보내시고 잘 정리를 하시고 내년을 준비하면 내년은 좋으니까 희망차니까 새벽이 오니까 일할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음. 네. 네. 음.
그러니 이제 하반기로 놓고 보면 1, 2월생들, 이제 1, 2월생들은 아주 그냥 마음만 바빴어.
네. 네.
마음만 바빠서 그냥 막 이리 종종 저리 종종 뭐 이렇게 그렇게 했어도 아주 변동수도 띄었고 뭐 그렇게 환경이 내 주변도 불안했고 이래저래 막 안 좋은 일도 막 닥쳐왔고 이래서 마음이 막 그 뭐라고 해야 돼? 공중으로 붕 떠 있었다고 보면 돼요.
네.
근데 그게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이제 그런 게 조금 이제 주저앉죠.
음.
가을이기는 했어도 기운이 이제 많이 이렇게 쇠하니까 그런 이렇게 영적인 기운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조금 차분해지고 이제 그 우울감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개선이 됩니다.
네. 네.
개선이 되고 왠지 모르게 아, 내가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 내년에는 이런 일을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이제 희망이 이제 생기죠.
음.
그러니까 내 주변이 이제 조용해지고 내 마음이 편안해진다. 그리고 주변에서 막 그렇게 나를 괴롭히고 갈구던 사람들이 있다면 이제 그 사람들이 잠잠해져요.
네.
잠잠해지니까 이 마음이 불편해서 힘들었던 분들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또 이제 4월, 5월생들, 이 4월, 5월생들은 아무리 뭐 삼재니 뭐네 어쩌네 저쩌네 해도요, 재운이 열려요.
네. 네.
하반기에 금전운이 열려갖고 생각지도 않게 이제 금전 들어올 일이 있어요.
음,
금전 들어올 일이 있고, 특히나 이제 장사하시고 뭐 이랬었던 분들은 고객이 는다고 보면 되죠.
음,
손님이 늘고 고객이 늘고 이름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이 내 통장에 예, 잔고가 이제 늘면서 마이너스가 플러스 인생으로 돌아서고, 차차 이제 내년에 이제 복삼재 기운이 슬슬 들어오니까 왠지 모르게 좋은 일이 하나 둘 이렇게 일파만파로 자꾸 생겨가요.
음. 쑥 들어오는구나. 네.
그리고 연말에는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내가 즐거운 자리에 가서 행복하게 웃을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연말에 무슨 모임이 있다든가 이러면 참석을 하세요.
음,
참석을 해서 사람 속에 들어가야지 병도 낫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 속으로 들어가서 연말에 즐겁게
음,
지내시라. 그러면 괜찮다.
어,
그리고 또 7, 8월생들은 이제 그렇기는 해도 어쨌거나 12수를 조심하셔야 돼.
네,
구설 12가 떠. 구설 12가 뜨니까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네,
그 웬만하면 그렇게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이라든가 내 형제 일신이라든가 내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자꾸 말들을 만들겠죠. 이상한 쪽으로. 그렇더라도 웬만하면 대처를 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그거를 일일이 따지지 말고 내가 반격을 하면 더 큰 구설이 생기고 더 큰 시비가 생기고 그거로 인해서 삼재 팔란 맞아요. 관재가 뜨고 구설 입설 구설이 오르면 그게 삼재 팔란 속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나 삼재 타 이런 말을 해요. 삼재는 삼재인가 봐 이런 소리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구설을 참 조심을 하셔야 되고, 또 잘못하면 그런 시비수 말로 인해 갖고 말실수로 인해서 그거로 인해서 꼬투리 잡혀서 잘못하면 관재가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하반기에 말 조심을 하시고 또 가까운 사람일수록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편한 사람일수록 말을 가려서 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내가 잘못한 발목 잡힐 일이 있다. 그러니 그걸 조심해서 넘어가셔라.
음, 네,
그리고 이제 10월, 11월생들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참 좋아요.
네, 음,
상사나 웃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서 내가 생각지도 않게 그 양반들 도움으로 내가 승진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 연봉이 올라간다든가 또 좋은 쪽 좋은 데로 스카웃을 돼서 간다든가 이런 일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 웃사람들이 상사가 나한테 뭐를 지시를 한다든가 뭐를 하자 이러면 거기에 토 달지 말고 시키는 대로 예, 열심히 하시면 인정을 받습니다.
말 잘 들어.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내가 내 자리가 높아지니 인덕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웃사람 말을 잘 듣고 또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오시는 고객한테 고객들한테 아, 이 양반은 왕이야 라고 대우를 하면 어떠냐면 상금을 받아요.
네.
그러니까 소문을 내주든지 생각지도 않게 어떤 양반이 와서 광고를 잘해줘서 내가 생각지도 않게 돈방석에 앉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하반기에 장사하시는 분들은 10월, 11월생들 내 가게에 들어오는 손님을 왕으로 대접해라. 그러면 아주 괜찮다.
어.
그리고 이제 3월,
네.
3월하고 6월하고 9월, 12월생들 특히나 이제 6월, 9월, 6월생, 9월생인 분들은 좀 우울증 조심하셔야 돼.
네.
이분들이 제일 문제야.
네.
이분들이 아주 그냥 만사가 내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되고 이러니까 끝없이 슬픈 마음, 괴로운 마음 막 지하로 파고 들어가.
네.
또 그런 데다가 이게 음기가 강하게 작용을 하니까 이게 어떻게 놓고 보면 빙의기도 있어.
네.
그래서 영적으로 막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내 마음을 나도 몰라 막 이러면서 그렇게 좀 비관적으로 아주 안 좋은 쪽으로 자꾸 생각을 해서 우울증이네 공황장애네 뭐 이런 상황이 돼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마음을 좀 내려놓고 좋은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그렇게 가시는 게 좋다.
네.
그리고 9월생들은 또 시큰해주고 원망 들어.
네. 음.
잘해주고 원망 듣고 도와주고 욕먹고 이래.
네.
그러니까 에이 그렇다고 하니 비가 오니 그래 뭐 방에 들어앉아 있는 게 이래저래 이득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나무 일에 인정을 베푸지 마세요.
아.
관심을 두지도 말고 그렇게 하셔야지 그나마도 욕은 안 먹어.
네. 네.
그러니까 그러시는 게 좋고.
네.
이제 나머지 이제 3월생들하고 12월생들은 어떠냐면은 그분들은 그래도 그나마 어떠냐면 좀 이렇게 가족 간에 이런 시비수 이런 건 있어요. 내 주변의 가족이라든가 뭐 내 가까운 친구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 때문에 힘든 건 있어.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라면 내려놓으세요.
음.
뭐 친구 없다고 죽지 않아.
오히려 약간 좀 마음을 비워라. 네.
친구 없다고 죽지 않아.
그쵸.
가족하고 좀 이렇게 한 걸음 물러서서 관망할 필요도 있어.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우리 엄마가 나한테 왜 저러는 거야? 이러지 마세요. 왜냐면 기운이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신경이 곤두서 있으니까 별것도 아닌 걸 얘기를 할 때 본인만 이렇게 꼬꾸라져서 들어.
네.
그러니까 그거를 발끈하니까 자꾸 싸움이 되고 분란이 되는 거니까 조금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관망을 하시라.
음.
그러니까 마음을 좀 여유, 그러니까 너그럽게 가지시라.
음. 음.
그렇게 해서 넘어가셔야지. 그러지 않으면 본인만 괴로워.
그렇죠.
본인만. 그러니까 그거 아니고 그런 문제 아니고는 내가 집에 운둔형으로 살아도 금전적으로 힘들지는 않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잘 넘어가시면 내년은 훨씬 괜찮아요. 죽으란 법은 없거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은 훨씬 괜찮으니까 올해 몇 달 안 남은 올해 잘 넘어가시고 내년을 준비를 해서 내년을 희망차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좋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을 댓글로 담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악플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